자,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행도, 어, 행복으로 가는 동행이 끝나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직지심체요절, 달리 직지심경, 직지라고도 하는데요. 음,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다라고도 하지요. 어, 오늘부터 여러분들하고 어, 직지를 한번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회차 직지심체요절 석일봉입니다. 자, 게송으로부터 들어갈게요. 추진 진무체요 쿵망 망무진망요 무수평등 동일체 일어나 무호미다울. 진리는 찾아보아도 진리의 본체가 없고, 망상은 궁구해도 망상이라 할 자취가 없네. 마침내 진과 망이 다르지 않으니 평등하여 하나의 같은 몸일세. 또한 신묘년 상지공화상송이다 라고 해서 일호영오 갱불부오 이문적지 원자 무심이라. 한 번 깨달음에 영원히 깨달아서 다시는 더 깨칠 것도 없이 고요한 지혜에 맡겨두어도 원래 무심 그대로 자재롭구나. 갱무대치 망연지력 돈오돈수 행해상응이라. 다시는 다스려야 할 허망한 인연의 세력마저도 단번에 깨치고 단번에 닦아 마치니 행과 알미, 지혜가 서로 들어맞았네 하는 내용인데, 자, 직지심체요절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지요. 직지심체는요, 아, 바로 직지인심 견성 성불에서 나온 말이죠. 사람의 마음을 바르게 보게 되면 부처의 성품을 보아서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 하는 뜻이에요. 음, 다시 말하면 우리가 바로 자신을 보아라 하는 이야기죠. 자, 직지심체 요절은요, 고려시대 고승 백운 경안 화상이 중국에서 가져온 요절을 재구성해서 공민왕 이십일 년 삼백칠십, 천삼백칠십이 년에 엮은 것을 음, 고려 청주목에 있었던 사찰 흥덕사에서 천삼백칠십칠 년에 만든 인쇄물이에요. 본래 이름은요, 백운화상 초록불조 직지심체 요절이라 라고 하고요. 달리 줄여서 불조 직지심체 요절 또는 직지심체 요절 또는 직지심체 또는 직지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기묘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비록 부처님의 말씀은 아니지만요, 유마경이나 육조단경과 같이 경자를 넣어서 직지심경이다라고 하기도 하지요. 뭐 어떤 분들은 직지심경은 잘못된 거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내용 보고 깨치면 되지요. 제목이 무슨 큰 상관이 있는 건 아니지요. 직지심체 요절은요, 공식적으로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으로 알려져 있지요. 현재 남아있는 본이 천삼백칠십이 년 제작이 시작이 되어서 천삼백칠십칠 년에 간행이 되었죠. 이는 요하네스 구텐베르그가 간행한 금속 활자본보다 바로 성경이죠. 약 칠십팔 년이 더 앞서고 있죠. 기록에 의하면 직지 이전에도 천이백삼십사 년 인종 때 고금 상정 예문, 천이백삼십구 년 고종 때 남명천하 상승 증도가의 금속활자 인쇄본이 존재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안타깝게도 소실이 되어서 현대 전해지지 않기 때문에 인류에 남아있는 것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것이 바로 이 직지이다 하는 얘기. 직지는 상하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 프랑스에 있는 원본은 하권에 해당이 되고요. 상권은 한때 현상금까지 내걸고 찾았는데 결국 실종이 되어서 현재는 그 행방이 묘연하지요. 참 안타까운 일이기도 해요. 직지가 현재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보관되어 있는 것은요, 천팔백팔십육 년 한프 수호통상 조약이 체결된 후에 초대 주한 대리공사로 부임한 콜랭 드폴랑시가 우리나라에 근무를 하면서요, 고서 및 각종 문화재를 수집해 갔는데 이때 직지가 프랑스로 건너가게 되었다라고 하지요. 상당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드포랑시는 우리나라에 수집해간 대부분의 고서를 모교인 동양어학교에 기증을 했고요. 앙리 베베르가 백팔십 프랑, 지금 현재 우리나라 돈으로 따져보면 이십삼만 사천 원의 직지를 구입해서 현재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기증을 했다라고 하죠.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죠. 자, 직지심체요절 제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제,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